안녕하세요, 와이엔지입니다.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에 선을 그었던 미국 정부에서 금리가 올라야 할 수 있다는 이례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 발생 가능성을 부정했던 한국은행에서도 물가 상승률이 심상치 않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한은의 이런 달라진 태도에 시장에서는 이번에는 진짜 인플레이션이 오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을 포함한 각국 기준금리 인상 시기가 예상보다 앞당겨질 수 있다는 관측에도 힘이 실리고 있는데, 기준금리 인상의 트리거가 될 수 있는 인플레이션 발생 경고음은 국내에서도 나왔습니다. 지난달 십오 일에 진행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의 의사록에 따르면 일부 금통위원들은 기준금리 동결에 만장일치로 찬성하면서도 최근 빠른 속도로 높아지고 있는 물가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한 금통위원은 하반기 물가 여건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잠재한 상태라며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 심리 상승이 물가에 미칠 영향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제가 빠르게 회복되고 물가도 급하게 뛰자 시장에서는 조만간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금리 인상 시기도 빨라질 수 있다는 전망이 확산되고 있는 것인데, 미국 시티그룹은 연준이 유월쯤부터 테이퍼링 자산 매입 축소에 관련 태도 변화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옐런발 긴축 신호에다 가계빚 급증, 인플레이션 우려까지 제기가 되면서 예상보다 이른 시기에 기준금리가 인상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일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지난 삼월에 발표한 금융안정상황 보고서에 따르면 가계부채는 지난 말 천칠백이십육조 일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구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영끌 주택구입 자금 수요에다가 비투 코로나십구로 인한 생활자금 수요 등으로 가계빚이 융덩이처럼 불어난 것인데, 올해 들어서도 가계빚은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급증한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는 주장은 한은 내부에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오 일은 한은 금융통화위원회 회의에서 한 금통위원은 일 분기 가계대출이 정부의 강도 높은 규제에도 큰 폭으로 증가하는 등 금융 불균형에 대한 우려가 커졌고 금융안정 이슈에 대한 통화정책 차원의 고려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물가도 심상치가 않은데 사월 소비자 물가는 이 점 삼 퍼센트나 오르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후 이십구 개월 만에 한은 물가 목표치가 이 점 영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금리 인상을 부르고 금리가 인상이 되면 신흥국에 투자했던 돈이 미국으로 회수가 되면서 자금이 유출이 돼 신흥국 위기가 발작할 수가 있는데, 이와 같은 상황은 우리나라 자산가격 버블이 터지는 트리거로 적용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금리의 시대가 끝이 나고 있습니다. 일단 경고성 발언에 유의하고 대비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